안녕하세요. 채권 한잔입니다. 오늘의 한 잔은 리스크입니다. 동전의 앞면처럼 수익이라는 앞면 뒤에는 반드시 리스크가 늘 함께 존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좋은 쪽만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리스크란 무엇일까요? 흔히 일상에서 리스크를 단지 손실로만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는 리스크 의미가 좀 다릅니다. 가운데 기준을 중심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메트로놈, 좌우로 움직이는 모습을 기억하세요. 오른쪽으로 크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대칭적으로 왼쪽으로도 크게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리스크입니다. 수익을 더욱 추구할수록 손실 또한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투자의 세계에서는 리스크를 불확실성이라고 부릅니다. 평균을 중심으로 그 평균에서 벗어난 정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을 수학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변동성인 분산과 표준 편차입니다. 리스크의 정량적인 분석이죠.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죠? 머리를 식히기 위해 스포츠카를 타고 한번 달려볼까요? 엄청난 속도로 달리면 달릴수록 사고가 날 확률 또한 늘어납니다. 그리고 사고의 피해 또한 커집니다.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밟을수록 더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더 빨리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가 날 위험 또한 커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절하게 브레이크를 밟아야 합니다. 악셀레이터는 수익 추구를, 브레이크는 리스크에 대한 조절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를 상상해보세요. 살아서 원하는 곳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비트코인을 매수한 사람들 중 그 누구도 폭락을 기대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산 가격보다 더 오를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장밋빛 기대감 뒤에는 비트코인 가격 폭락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마치 야누스의 두 얼굴처럼. 비트코인의 차트를 참고해보세요. 두 번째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 바로 튤립입니다. 십칠 세기의 튤립, 튤립 가격 차트입니다. 비트코인과 튤립의 공통점은 너무나 빨리, 너무나 짧은 시간에 급등하고 너무나 짧은 시간에 급락했다는 것입니다. 한여름밤의 꿈처럼 그 꿈은 그다지 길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과 튤립에 대해서 우리는 투자가 아닌 투기로 표현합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워렌 버핏의 스승 벤저민 그레이엄의 저서 투자 세계의 바이블이라고 불리는 증권 분석에 그 투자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철저한 분석을 바탕으로 원본의 안정성과 만족할 만한 투자 수익을 확보하는 행위, 그것이 바로 투자다. 투기에 대한 정의 또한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원칙을 만족시킬 수 없는 행위이다. 저는 투기 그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리스크를 고려하지 않은 행위, 그것이 바로 투기이다. 오래된 영화 백투더 퓨처 투를 보시면 아주 재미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미래의 늙은 악당 밥은 오십 년 동안 스포츠 게임의 승부 결과가 적혀있는 매거진을 가지고 어, 타임머신을 통해 과거로 옵니다. 미래에서 온 늙은 악당 밥은 그 매거진을 현재의 젊은 악당 밥에게 줍니다. 젊은 밥은 그 매거진을 사용하여 스포츠 도박으로 엄청난 부자가 됩니다. 미래에 대한 정보를 현재 지금 알고 있으니 실패할 수 없었겠죠. 미래의 수익을 현재에 알 수 있다. 어떨까요? 주식과 채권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수익이 결정되는 시점입니다. 우리가 익숙한 주식, 그 수익이 언제 결정될까요? 예를 들어 지금 A라는 주식을 백 달러에 샀다면 그리고 이백 달러에 팔았다면 그 수익은 백 퍼센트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오십 달러에 팔았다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바로 팔 때 주식은 수익률이 결정됩니다. 그 의미는 현재에서는 미래의 수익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식은 수익률이 팔 때 결정됩니다. 채권은 영어로 Fixed Income이라고도 불립니다. 그 의미는 미래에 발생하는 수익이 고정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채권을 사는 현재에 미래에 발생하는 수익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를 현재에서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채권은 수익률이 살 때 결정됩니다. 하지만 그 미래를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단 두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채권 만기까지 투자한 채권을 발행한 회사가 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채권 만기까지 그 채권을 보유해야 합니다. 채권 투자의 리스크가 전혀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바로 첫 번째 전제 조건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첫 번째 전제 조건만 충족된다면 채권 투자만큼 리스크가 아주 작은 투자 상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잠깐 투자에 실패하지 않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는 손자병법의 말처럼 투자 대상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리고 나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다면 투자에 실패하기 힘들 것입니다. 지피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지기입니다. 투자 대상만큼 중요한 것이 투자 주체의 상황, 상황입니다. 일억을 가진 사람에게 백만 원의 손실, 천만 원을 가진 사람에게 백만 원의 손실, 그 의미는 다릅니다. 다음 달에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이 오늘 비트코인을 살 수 있을까요?
채권 투자 두 번째 강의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리스크에 대한 인식입니다. 투자자 스스로에 대한 정확한 인식, 그리고 투자하는 대상에 대한 정확한 인식 잊지 마세요. 지피지기하면 백전 불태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